참 이상하군요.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.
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, 선장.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. <laughs> 별거 없어 보이는데.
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, 타이커스.
나랑 상관도 없잖아.
대장님과는 상관있죠. 둘이 가까웠습니다.
잠깐. <laughs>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?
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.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.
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.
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
저런 여자를 다룰 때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.
타이커스가 데이터베이스에 침투해서 케리건 관련 정보를 뒤지는 걸 발견했습니다. 무슨 속셈인진 몰라도 믿을 수 없는 작자입니다.
맷, 우린 오랜 친구야. 함께 온갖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지. 법의 심판을 받았을 때 타이커스는 내 몫까지 짊어졌어. 내 얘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고. 난 새롭게 시작했지만 녀석은 감옥에 갔지.
의리를 중요시하시는 건 알겠지만.
난 녀석에게 빚을 졌어, 맷. 이해해주게.
예, 대장님.